안녕하세요. DKBMC DA 부서의 김현수 컨설턴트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분산형 차트에 대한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히스토그램에 대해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윈도우 OS 환경과 Tableau 데스크탑 2021 4.2 버전으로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Tableau가 설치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에서 평가판을 다운받으시고 데이터는 샘플로 제공하는 슈퍼스토어 샘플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히스토그램은 분포 형태를 표시하는 차트입니다. 모양은 막대 그래프와 비슷하지만 불연속형이 아닌 연속형 측정값을 범위 혹은 구간 차원으로 그룹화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히스토그램은 차원 필드 없이 측정값만으로 그래프를 그릴 때 주로 사용하는 표현 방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구간 차원이란 지금까지는 행 또는 열 선반의 필드를 끌어와서 그 값으로 구간이 정해졌다면, 구간 차원은 저희가 일정한 크기의 포켓을 만들어 그 안에 값을 담아 표현시키기 위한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구간 차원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에 매출 필드에서 마우스 우클릭, 만들기에서 구간 차원을 클릭합니다. 구간 차원 크기는 저희가 구간별로 담을 포켓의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소값과 최대값을 봤을 때 적절한 구간 크기를 Tableau에서 자체적으로 설정해 주는데, 저희는 100 단위로 끊어서 보기 위해 임의로 100을 설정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필드를 보시면 구간 차원이 차원 필드에 생성되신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매출의 구간 차원을 열 선반으로 드래그 하시고 마우스 우클릭해서 연속형으로 변경합니다. 그 다음 매출 필드를 행 선반으로 드래그하고 매출 필드는 마우스 우클릭해서 측정값을 카운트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이때 중복값을 제외하고 카운트하고자 할 경우 카운트 고유를 측정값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카운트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직접 구간 차원 필드를 생성해서 히스토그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엔 구간 차원을 생성하지 않고 수익에 대한 히스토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크시트를 새로 생성해 주시고 수익 필드를 열 선반에 드래그해 주시고 우측 표현 방식에서 히스토그램을 클릭하면 Tableau 내부에서 세 가지 작업이 수행됩니다. 먼저 view가 연속형 세로막대를 표시하도록 표현되고 열 선반에 배치하여 합계로 집계되었던 수익의 측정값이 연속형의 수익 구간 차원으로 변경됩니다. 수익 필드가 초록색으로 바뀐 것을 보고 연속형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익 측정값이 행 선반으로 이동되고 집계가 합계에서 카운트로 변경됩니다. 저희가 앞서 만든 시트에서 수작업으로 진행했던 동작들이 자체적으로 이루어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체 생성된 구간 차원의 값 크기를 조정하고 싶으시다면 왼쪽 데이터 패널에서 수익 구간 차원을 우클릭, 편집을 클릭하신 뒤 구간 차원 크기를 값 입력으로 전환하셔서 원하는 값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품에서 범주 필드를 색상 마크로 들어가시면 범주별로 수익의 히스토그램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프를 살펴보시면 최소값과 최대값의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축 편집을 통해 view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축을 우클릭하시고 축 편집을 선택하신 뒤 눈금에서 로그를 활성화해 줍니다. 로그는 양수와 대칭 두 가지 하위 선택 항목이 있습니다. 양수는 말 그대로 양수값만 눈금에 표시하게 해주고, 대칭을 선택할 경우 양수, 0, 음수값을 포함하는 데이터를 로그 배율축에 표시하게 합니다. 대칭을 눌러보시면 음수값에 해당하는 데이터가 없어서 0까지만 눈금에 표시되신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양수값만 표시하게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히스토그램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히스토그램과 막대 그래프의 차이를 되짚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히스토그램은 연속형 측정값을 통해 수치 데이터의 빈도를 표시하는 양적 데이터이고, 형태는 막대와 막대 사이가 붙어 있습니다. 반대로 막대 그래프는 불연속형 여러 범주의 데이터를 비교하기 위해 사용되고 막대와 막대 사이에 공백이 존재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히스토그램에 대해 실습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box plot에 대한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